오늘은 5월 1일입니다. 토요일인데 오늘 하루는 조용하다가 한 주는 또 화창했는데 이번 주는 또 비와 함께 바람과 함께 기온도 내려가네요. 그래도 5월 1일 5월의 시작이고 포근함의 시작인지라 많은 사람들이 비와 상관없이 밤낚시를 많이 나가요. 군위 위천강과 저수지와 안개 의성권 저수지와 강, 수로 등등 실시간으로 많은 우리 손님들이 지금 출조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내일 아침이면 아마 또 너무 많은 조황이 들어와서 미어 터질 것 같습니다. 큰 고기, 작은 고기, 잔챙이 고기, 꽝 등등 뭐 하소연하면서 또 예쁜 최여사에게 조황 보고 하러 옵니다. 그러면 오후 12시쯤 되면은 많은 조황이 쏟아져 나와요. 귀찮을 정도로 쏟아져 나옵니다. 설마 귀찮겠어요? 감사한 정보겠죠. 네, 오늘은 5월 1일 요 내용을 토대로 또 내일 오후에 출조하시는 분들에게 또 많은 조황을 드리겠습니다. 실시간 정보 예상해 봅니다. 점점 더 예뻐지는 최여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1일 근로자의 날이네요.